를 연기하다니 꿈에 나올까봐 산다.
최고야.
김도형 왜 이리 섹시해요?
정답. 스파이더 마인.
나 봐요. 올해 안에 벌목은 다 하겠네요. 히읗 히읗. 형 지금 상태로 캡처해서 구글에 이미지 검색해보면 비슷한 친구들 나올 것 같아.
와, 두 명 생겼다. 어? 왼쪽은 약간 돼, 돼지 느낌이고 오른쪽은 좀 졸렬한 느낌이야.
야, 똘삼 좌우 대칭했을 때 오른쪽 카피탕 보이더라. 뭐지? 뒤에 똘삼은 카피탕인가?
아, 아, 됐어. 봤지? 이렇게 두 명이 될 수 있다.
응.
좀 힘들어.
연두해요.
연두해요. 요리할 때 모두 연두해요.